아니 지금 밥 먹으러 가고 있는데 신기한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여기에 왜 걸려 있어? 이게 뭐야? t <laughs> a a y o u recording r video. y e a sure. r e c o r d your video, then I know you. 까오조이라는 음식을 시켰어요. 라오스에서 엄청 유명한 음식이라 그러는데 지금 와가지고 한 번도 못 먹어봤거든요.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살짝, 청국장이랑 된장 사이, 그 사이의 느낌이 나네요. 예, 고기가 좀 있고, 이렇게 면이 있습니다. 얇은 면. 어, 아, 된장 맛난다. 방비행에 열기구를 탈수 있는 투어가 있다 그래요. 일출이랑 일몰 중에 한개 선택할 수 있는데, 일출 시간을 선택을 했어요. 그래서 일출 시간에 딱 맞춰서 열기구를 타고, 하늘에서 일출을 볼수 있는 투어입니다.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아니, 픽업 서비스가 30분에, 5시 30분에 온다 그랬는데, 지금 벌써 53분이에요. 해가 뜨기 시작했는데, 이렇게 되면 해못 보는데. 일주일 이미 된 다음에 볼것 같아요. 제 의심칩으로는 전화도 안 돼서, 그냥, 그냥 길 지나가는 라오스 현지인분 다짜고짜 불러 세워서, 도와달라고 했는데 또 흔쾌히 도와주셔서 전화를 했는데 아 해뜨기 전에 가야 되는데 What's your name, sir? Adrian. Avian? Adrian. Nice you, a d i a n Adrian. Adrian. Nice to m e 아 Adrian. a d r i a 여기 a d r i 이라는 선생님이 계시는데 자전거를 타고 14개월 동안 영국에서부터 라오스까지 오셨대요 진짜 와... 대단하십니다 <laughs> 드디어 열기구 타는 데에 도착했습니다 아, 열기구 보니까 갑자기 기분이 좋아지네요 와 <laughs> 아, 멋있다 지금 여기에 같이 타고 있는 친구들도 저처럼 시간 스캠을 당했습니다 빨리 다시 타보고 싶네요. 오, 중간에 파일럿이 타고 계시네요. 와, 엄청 뜨거워요. 열기구는 바람이 심해 <laughs> 여기보는 바람이 데려다 주는 곳으로 <laughs> 이동하는 거라서 방향 결정을 할수 있긴 한데 별로 도움이 안 된다 그래요. 그래서 운 좋으면 1시간도 넘게 탈수 있다고 합니다. 원래 이 투어 시간이 30분이에요. 오, 땅이 안 너무 가까워지는데. 네네. 거기요. 거기요. 아, after t a e o f before landing. 오케이. 오케이. 아찾아가 o n t w i ś c i e 정말에 곡선이 든다 여기에 현실로 속박이 있습니다 chips 아 s t o c k i n 이 쉽지 않네 a g e s p i r a

레레 해봐 나. 다시 올라가려고요. 떨리자. 그냥 빵자고. 오케이 우리 우리. 어, 와, 뒤면 라이드. 뭐야, 이거. Thank you, sir. 아, 데. 와이, 와이. 고생이 많으시네. 아까 파일럿 분이 GPS를 가지고 계셨는데 픽업해주러 오는 트럭이 그걸 보고 따라와서 저희를. 데리고 다시 데려다 준다고 해요. 우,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laughs> 셔츠에 셔츠에 저녁 마크가 달려 계시네. 도착겠습니다 <laughs> Yes, it was nice. Yes, balloon. 예스, balloon. Yeah. Wow, great. <laughs> 사이라는 친구입니다. o k a 가이드분께서 꼭 고프로 조심하라고 하시네요. 조심히 가지고 놀고 와야겠습니다. 지금 저희 튜브타러 왔어요. 물살이 상당히 빠른데 여기에서 튜브 타고 한 3시간 내려가는 코스입니다. 재밌을것 같아요. Very if nice. you had to stay in the river the long time, maybe you had to meet me again. Then. <laughs> yeah, okay. okay, thank you. Yeah, okay. <laughs> jai. Thank you. Jai. <laughs> wow, 진짜 친절하시네. Here. Are you sure? <laughs> no. You can take that one. Take that one. Yes. Yes. This is the better, It's better. Yes. You, you <laughs> can take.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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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발로 놓잡고제 친구는 손으로 놓잡고 같이 연결해가지고, <laughs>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3시간이 걸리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바이바이. 오. 그나저나, 제 친구가 보이질 않습니다. 헤어진 지 오래요. 친구가 너무 느려서, 중간에 타, 카약을 빌려서 탔습니다. 근데 가격이 말이 안 돼요. 가격이 말이 안 돼. 모종의 카약회사와 튜브회사에 뭔가 좀 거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니 목적지까지 갈 수가 없어요. 튜브를 가지고 진짜. 와, 드디어 여기 튜브 끝이라고 적혀있네요. 이거 튜브 타고 왔으면 한 7시간 걸렸을 것 같아요. 진짜로. 말이 안 돼요 진짜 실패였던 것 같습니다. 지금 오토바이를 빌리려고 왔습니다. 시간이 너무 지체돼서 빨리 가서 즐겨야 되는데 잘 모르겠네요. 오늘 튜브 때문에 망했습니다. Get on my boat! 아주 흔한 일입니다. 또또 이런 문제가 생기네요. 또 펑크가 났습니다. 너무 흔해가지고 뭐 이제 놀랍지도 않네요. 어, I'm going to go to train station. 음, how much? 얼마? 음, no, no, no. 어? Thirty. t h i r 30? 30? 오케이. 30이에요, 30? 이0 아, 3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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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0 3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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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찍 나와서 다행이지. 10시에 간다고 지금 갈 거면 5 0놓 누라고 하네요. 진짜 어이없어요. 아. 내려서 가야 될것 같습니다. 다른 데로. 음, train station. 예. n o n o train station. keep it up how much keep it up how much hey, hey. i'd like to go now now go now uh. Uh. okay go now, go now go now Go now how much i know the price i know the price don't, don't don't cheat me i know 100. the price huh 100 100 what the f how much <laughs> 30 30 what, what on that 100 <laughs> 아주 사기를 치려고 그냥 혈안이 돼가지고. 아 웃어야지, 웃어야지, 웃어야지. 어 트윈 스테이션, yeah. 트윈 스테이션. Yeah. How much? I know the price. Don't cheating on me. I know the price. How much? Uh, 50, 50. No. Okay. How much 30. 삼십. 삼십. 어. Okay. Now. Now, okay. 또 이상한 집거리하면 진짜. Okay. 어떻게 할지 몰라. 응? 바나나. <laughs> 응. 바이바이. 갑자 장난 안 치고 데려다 준 친구한테 웃으면서 바나나를 건넬 수 있는 이런 분위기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기차역에서 기차를 기다리시는 분들이 다 담비를 피우고 계세요. 기차역에서 해피는게 상관이 없나봐요 방금 아주 신기한 경험을 했습니다 자려고 했는데 옆에서 갑자기 트름 소리가 나는 거예요 보니까 제 옆에 앉아 있는 분이 콜라를 원샷 하신 다음에 제 얼굴 보고 트름을 하시는 거예요 막. 와 일부러 한게 아니라 그냥 뭐제 얼굴을 보고 있었겠죠 근데 트름이 나온 거겠죠 이번 프라방 날씨가 더 좋아진 것 같아요. 비가 한번 왔었나? 얼른 돌아가서 쉬어야겠습니다. 너무 피곤해요.